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오늘은 현대차가 신형 아반떼 티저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네, 요즘 현대차가 이렇게 기습적으로 신차를 공개를 하고 있어요. 이번 달에 현대차는 아반떼, 그리고 제네시스는 G80, 기아차는 쏘렌토를 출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정들이 조금씩 변경이 되고 있고, 먼저 3월 18일에 온라인으로 신형 아반떼를 공개할 거고요. 장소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헐리우드에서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아마 국내에서도 실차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반떼는 현대차를 대표하는 준중형 세단입니다. 네, 엘란트라부터 아반떼 역사라고 보는데요. 엘란트라부터 지금 7세대 아반떼까지 1380만 대가 전 세계에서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네, 아무리 SUV가 유행을 끌고 있는 상황이지만 중국 시장이나 북미 시장에서는 아반떼 인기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판매량은 늘어날 것 같아요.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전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이른바 삼각대라고 불리는 모델 때문에 판매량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디자인이 공개된 신형 아반떼를 살펴보니까 마치 삼각대는 그냥 잽처럼 느껴집니다. 강력한 스트레이트를 날리기 위해서 약간 연습처럼 잽을 날린 느낌이에요. 네, 현대차는 신형 아반떼 사진 2장, 물론 렌더링 사진입니다. 그리고 영상까지 공개를 했어요. 영상도 실차는 아니고 컴퓨터 그래픽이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오, 저건 아우디 같은데? 와, 25초짜리 굉장히 짧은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티저 영상이다 보니까 차를 집중적으로 보여주기보다는 차의 이미지 이런 것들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이 선들이 면으로 만나는 부분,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고요. 네, 공개된 사진도 함께 살펴볼게요. 자, 렌더링 이미지예요. 실차 이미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네, 거의 실차와 흡사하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일단 특징적인 부분이 굉장히 굵고 음영이 확연하게 눈에 띄는 캐릭터 라인이 인상적이네요. 사실 삼각대가 처음 나왔을 때 현대차 관계자가 삼각대 얘기는 안 하고 이 CN7 신형 7세대 아반떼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신형 7세대 아반떼가 정말 멋있을 거다.
르필루즈 컨셉을 정말 많이 담아냈고 지금까지 본 아반떼 중에 가장 멋있게 나왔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네, 심지어 삼각대가 바로 나온 시점에 다음 세대 모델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만큼 디자인에는 자신이 있다고 현대차가 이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 있고요. N3 플랫폼, 3세대 플랫폼이 적용이 되면서 휠베이스도 조금 늘어났고요. 비율적으로 조금 더 당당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현대차가 거의 모든 세단의 이런 루프라인을 굉장히 매끈하게 가져가네요. 예전처럼 이제 3박스 각진 구성을 가진 세단은 점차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아이오닉 같은 느낌도 드는데 저는 일단은 뭐 쏘나타 같은 느낌이 더 드네요. 네, 실내 사진도 가짜입니다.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든 가짜 렌더링 사진이에요. 하지만 디자인 차이는 크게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마치 메르세데스 벤츠처럼 하나로 쫙 이어져 있습니다. 10.25인치 두 개가 들어가고요. 이 베젤 처리도 상당히 깔끔하게 한 것으로 보이네요. 네, 기아차랑 다르게 현대차는 이 부분을 상당히 매끈하게 한 덩어리처럼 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쏘나타 그랜저에서 보았던 유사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 붉은색으로 ambient light도 강조를 했네요. Ambient light도 마치 테일 램프처럼 한 줄로 쫙 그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특징인 것 같고요. 그랜저나 쏘나타에 적용됐었던 이 버튼형 기어는 적용되지 않았고요. <laughs> 네, 일반적인 스틱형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됐습니다. 직물로 이렇게 좀 감싼 부분들도 눈에 띄고, 이 부분은 실차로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스피커의 트위터 부분도 디자인이 독특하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네, 이런 부분은 이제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고, 전반적인 디자인 기조는 이 흰색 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그리고 이 흰색 부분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자를 딱 감싸고 있죠. 이게 운전자 중심의 디자인 설계가 이루어졌다, 이런 부분을 현대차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티저 이미지가 딱 두 장 공개됐는데 제가 아까 공개된 영상에서 미리 스크린샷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앞모습. 이 그릴 디자인이 굉장히 공격적이죠. 사실 이전 세대 삼각대와 비슷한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공개됐었던 i20, 그리고 예전에 중국에서 공개됐었던 베르나, 이런 차에서 보았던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르필루즈 컨셉에서 그릴과 헤드램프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었던 디자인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많이 투영이 됐습니다. 이 그릴 안쪽에 굉장히 디테일도 꼼꼼하게 잘 처리를 해놨습니다. 네, 그릴 밑에 부분에는 이렇게 레이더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주간주행등 이 라인을 보시면 여전히 삼각형인 걸 알 수 있어요. 모서리가 굉장히 뾰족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그릴과 조금 더 완벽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어색한 느낌이 크게 들진 않습니다.
이건 진짜 아우디 A7 같은 느낌도 드네요. 확실히 도로에서 존재감이 확연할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디자인이 물이 올랐네요. 네, 멀리서도 옆모습을 보게 되면 이 캐릭터 라인이 눈에 딱 띕니다. 캐릭터 라인을 중심으로 면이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 면 자체가 빛을 반사시켜주면서 좀 이런 식으로 음영도 만들고 더 밝게 보이는 부분까지도 만들어주고 있어요. 결국 삼각대인데 이 세 모서리가 하나의 꼭지점으로 만나고 있죠. 이런 좀 파격적인 디자인, 그동안 자동차에서 시도하지 않았던 그런 디자인 언어들을 아반떼에 많이 접목을 시켰다고 합니다. 좀 고정관념을 깨고 싶었다고 이상엽 전무가 보도자료를 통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뒷모습이 굉장히 멋있네요. 네, LED 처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를 해놓은 것 같고요. 그래픽 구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직 세부적인 엔진 그리고 제원 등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쓰고 있었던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그대로 적용될 것 같고요. 한 가지 드린 소식으로는 디젤 모델은 일단은 국내에서 판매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될 것 같고요. 네, 이런 powertrain에 대한 정보가 입수되는 대로 곧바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모터그래프는 포르쉐 911을 팔고 아반떼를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만큼 회사가 요즘 어려워졌어요. 네, 그래서 아반떼로 다양한 테스트도 진행을 하고요. 오랫동안 타면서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911에서 아반떼라니. 어쨌든 앞으로 새로운 정보들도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